안녕하세요. 영어와 함께하는 일본어 서정각입니다. 오늘은 사십육 강 D에 들어갑니다. 자, 이번 단어는 hat, hat. 원형층이 달린 모자. 자, 모자를 어, 帽子라 그럽니다. 帽子, 帽子. 이 모자가 <clears throat> 모자 모자입니다. 모자 모. 그 다음 아들 자체가 붙었죠. 아들 자체가 붙어있는 말은 대부분이 명사예요. 명사. 중국말 배워보신 분들은 이 자자로 끝나는 명사가 굉장히 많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帽子 하는 것도 음, 모자를 가리킵니다. Put on your hat. Take off your hat. 자, put on your hat 하면 모자를 써라. Take off your hat. 모자를 벗어라. 즉, 모자를 써라 하는 말은 帽子をかぶりなさい.帽子をかぶりなさい. かぶる, かぶる. 여기 동사원형입니다. かぶる. 이건 입을 피자라 그랬어요. 입을 피. 근데 모자를 쓰다 할 때는 이 かぶる라는 동사, かぶる라는 동사를 꼭 쓰게 되어 있습니다. 모자를 쓰라. 帽子をかぶりなさい. 그 다음 모자를 벗으라는 말은 帽子を脱ぎなさい. 帽子を脱ぎなさい. 脱ぐ가 원형입니다. 脱ぐ, 벗을 탈자입니다. 벗을 탈. 그럼 帽子を脱ぎなさい. 모자를 벗어라. Mary is wearing a straw hat. Mary is wearing a straw hat. 저 wear는 상태 동사라 그랬어요. 메리는 그 밀짚 모자, 밀짚 모자를 쓰고 있다. Straw, straw 하는 게 그 밀짚이죠. Strawberry 하는 게 딸기였죠. 그죠? Strawberry. 저 메리와 어, 麦わら帽子, 麦わら帽子をかぶっている. 메리와 麦わら帽子をかぶっている. 메리는 그 밀짚 모자를 쓰고 있다. 저 이 麦わら 하는 게 나와있는데요. 麦わら. 이 麦라는 말은 보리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보리, 보리맥자입니다. 보리맥. 맥주, 맥주 할 때 이 맥자가 이 보리맥자죠. 저 麦わら 이게 그 보리짚인데 짚. 보리짚. 근데 그걸 또 밀짚이라 하게 돼요. 밀짚. 그래서 麦わら帽子 하면은 밀짚 모자. 이 밀짚 모자는 여름에 상당히 좀 시원한 느낌도 주고, 그래서 여름만 되면은 이 밀짚 모자가 꼭 유행하게 되어 있습니다. 麦わら帽子, 麦わら帽子. 올여름에 꼭 한번 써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ready입니다. Ready. 준비가 된, 준비된. 자, 준비라는 말을 用意라고 해놨습니다. 用意, 用意, 준비. 준비는 한자말에서 온, 거, 온 거고, 그죠? 用意, 요거는 이제 일본식 말이에요. 일본식 말을 더 많이 쓴다 그랬죠. 用意ができた. <clears throat> できる 하는 거는 출레루, できる, できる 하는 게 뭐뭐가 되다, 완성되다 이런 뜻이죠. 그럼 用意ができた 하면은 준비가 된, 준비가 완성된 이런 뜻이니까 준비된. Are you ready to start? Are you ready to start? Be ready to 많이 쓰는 말이죠. Be ready to 뭐뭐 할 준비가 된. Are you ready to start? 출발할 준비가 되었니? 출발할 준비가 됐니? 出発する用意はできたの?出発する用意はできたの? 출발할 준비가 되었니? 우리 식당에 가서 그죠? 뭐 어떤 음식 같은 거 주, 주문할 준비가 됐, 됐나요? 이렇게 물을 때 Are you ready to order? Order 주문하다. Are you ready to order? 이렇게 묻죠. 그죠? 주문하시겠어요? 하는 말을 Are you ready to order? 자, I'm ready to start at once. I'm ready to start at once. At once 하는 건 당장, 즉시. 나는 당장 출발할 준비가 되어 있다. 예, 즉시 출발할 준비가 되어 있다. 私はすぐ出発する準備ができている。私はすぐ出発する準備ができている。 나는 금방이라도, 금방이라도 출발할 준비가 되어 있다. すぐ 하는 거는 곧, 금방, 당장 이런 뜻입니다. 이거, 이거 직자인데요. 직. 곧을 직자입니다. 곧을 직자. 직선할 때 직자. 그죠? 직, 직선, 곡선할 때 직자. 직선을 한번 적어볼게요. 줄선자 써가지고. 자, 이게 직선인데요. 직선. 直線. 直線입니다. 直線. 직선. 그 다음에 이 직자는 또 직면한다. 직면한다는 말 많이 하죠. 현실을 직면해라. 直面이라고 읽으면 돼요. 直面. 直面. 그럼 직면, 직면하다. 직면하다 하는 영어 숙어, 숙어가 있죠. 그죠? Be, be faced with. Be faced with. 직면하다. Be faced with. 直面, 直面する 직면하다. 直面, 직면.
자, 여기까지 음, 사십육 강 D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